성경에는 우리가 아무리 회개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평생을 교회에 헌신했다 하더라도 단 한 번 범하면 결코 사라지지 않는 죄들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죄들은 단순히 인간 사회에서 법을 어기거나 우리가 흔히 떠올리는 도덕적인 잘못 수준이 아닙니다. 오히려 겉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이고 심지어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에도 우리 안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을 수 있는 죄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나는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헌금하고 봉사까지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버리실 리가 있겠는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의 이런 확신을 무너뜨리는 경고를 분명하게 남겨놓았습니다. 이 죄를 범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하리라. 여러분은 지금 마음속으로 대체 그게 무슨 죄일까 하고 생각하실 겁니다. 살인일까요? 간음일까요? 도둑질이나 거짓말 같은 걸까요? 물론 이런 죄들도 심각하지만 오늘 다루게 될 다섯 가지 죄는 그보다 훨씬 더 깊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보다 우리의 마음과 태도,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반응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종 나는 그런 죄를 짓지 않았다고 착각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이야기할 이 죄들을 범하고 있으면서도 전혀 눈치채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우리는 성경이 경고하는 이 다섯 가지 죄가 무엇인지, 그 죄가 왜 그렇게 치명적인지, 그리고 그 죄로부터 어떻게 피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갈 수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나는 괜찮겠지, 나는 해당되지 않겠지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바로 그 안일함과 자기 확신이 오늘 이야기할 첫 번째 죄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하나님이 성경 속에서 분명히 경고하신 절대 용서받지 않는 다섯 가지 죄의 문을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수많은 죄들 가운데 단 하나 하나님께서 직접 용서받지 못한다고 단정하신 죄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다루려는 성령 모독죄입니다. 이 죄의 이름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 위험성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이에서 우리를 향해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죄를 들으면 무언가 특별하고 극단적인 행동을 떠올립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죄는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시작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순간, 누군가의 간절한 회개 앞에서조차 아주 조용하고 교묘하게 우리 마음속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눈물을 흘리며 진심으로 회개하고 있을 때 우리는 겉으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속으로는 저건 좀 과장된 감정이야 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또는 어떤 설교자가 간절히 말씀을 전할 때 감정에 너무 치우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선을 긋기도 합니다. 이런 미묘한 거부와 냉소는 단지 작은 태도의 문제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그 속에 성령의 역사를 의심하고 왜곡하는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쫓으셨을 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그 기적을 보면서도 그가 사탄의 힘으로 이런 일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분명 하나님의 능력을 목격했고 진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들을 성령의 역사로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사탄의 역사라고 고의적으로 뒤집어 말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로 남을 것이니. 자, 여기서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 죄만큼은 어떤 상황에서도 용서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성령께서 회개의 길, 구원의 문, 은혜의 통로를 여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깨닫고 돌이키게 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믿게 되는 것도 모두 성령의 조용한 역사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그 성령을 끝까지 거부하고 그분의 사역을 부정하며 그것을 오히려 악하다고 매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스스로 하나님께 돌아갈 길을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 길이 끊긴 상태에서는 아무리 누군가가 회개하라고 외쳐도 진리의 문이 더 이상 마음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성령 모독죄는 단번에 일어나는 죄가 아닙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의심이 판단이 되고 판단이 조롱으로 바뀌고 결국은 완전한 부정으로 굳어질 때 우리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그 죄의 문턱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역사 앞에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서 있나요? 혹시 내 생각과 경험, 기준이 너무 강해서 성령의 움직임을 무시하거나 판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성령 모독은 특별한 사람만 짓는 죄가 아니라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더 쉽게 빠질 수 있는 은밀한 교만의 결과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감동 앞에 마음을 열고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역사라 할지라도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려는 겸손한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 모독죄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죄는 회개할 수 없는 완고한 마음입니다. 성경은 반복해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이 말은 단지 한 번의 감동을 거절하지 말라는 정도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무시하고 죄를 깨달을 기회를 미루고 은혜 앞에서 무감각해지는 상태 자체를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언젠가 회개하면 되지, 지금은 바쁘니까 나중에 진지하게 신앙생활 하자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자꾸 미뤄둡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나중이 반복될수록 마음은 조금씩 굳어지고 회개의 감각은 점점 희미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마치 뜨거운 물에 손을 담갔을 때는 순간적으로 놀라 손을 빼지만 그 물에 천천히 익숙해지면 나중에는 온도 변화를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처럼 영적인 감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찔림으로 다가오지 않고 죄에 대한 경고도 그냥 흘려듣는 이야기처럼 느껴지기 시작하면 그건 단순한 신앙의 냉각기가 아니라 회개할 수 없는 마음의 굳어짐이 시작된 증거일 수 있습니다.
회개는 단순히 감정적인 눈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내면의 돌이킴이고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방향을 틀겠다는 깊은 선택입니다. 그런데 그 회개조차 더 이상 할 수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더 이상 용서받을 수 없어서가 아니라 회개의 필요성 자체를 느끼지 못하는 상태에 이르렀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바로 그런 상태를 마음이 굳어짐이라고 말합니다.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안에서는 더 이상 하나님께 반응하지 않는 영적인 감각이 완전히 닫혀버린 상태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전히 마음이 반응하고 있으신가요? 내가 미루고 있는 회개는 없는가? 자꾸만 나중으로 미뤄두고 있는 결단은 없는가? 이 정도면 됐지라는 익숙한 자기 만족에 머물러 있는 건 아닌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라면 마음이 굳어지는 것을 가장 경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는 언제든 회개할 수 있지만 회개할 수 없는 마음은 다시 돌아갈 수 없는 문 앞에 서 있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역사를 사탄의 일로 돌리는 죄입니다. 어떤 일은 말보다 더 명확하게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때때로 현실 속에서 너무도 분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이 있죠. 사람의 마음이 완전히 바뀌고 용서할 수 없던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깊은 어둠 속에 빠져있던 인생이 한순간의 빛으로 방향을 바꾸는 장면을 마주하게 될 때 우리는 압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라는 것을. 그런데도 어떤 사람은 그런 장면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거 감정팔이 아니야? 속이 뻔히 보여. 저런 건 다 영적 조작이야. 성령께서 역사하신 일 앞에서 의심을 넘어서 고의적으로 왜곡하고 조롱하고 심지어 사탄의 역사라고까지 말하는 사람들. 바로 이것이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직접 마주하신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드러내는 기적을 행하셨을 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이렇게 말했죠. 그는 바알세불, 곧 귀신의 왕의 힘을 빌려 귀신을 내쫓는 것이다. 성령께서 하신 일을 그들은 사탄의 일로 돌려버렸습니다. 그 장면에서 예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함을 받지 못한다. 우리가 주의해야 할 건 이 죄가 단지 잘못된 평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건 아주 의도적이고 고집스럽고 하나님을 향해 완전히 마음을 닫은 상태에서 나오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인정하지 않고 도리어 그것을 뒤틀어 비방하며 다른 사람의 믿음을 조롱하고 끌어내리려는 태도. 그 마음의 중심에는 하나님보다 내 판단이 더 옳다는 교만이 자라나 있습니다. 무서운 건 이런 죄가 겉으로는 매우 이성적이고 분석적인 말처럼 들릴 수 있다는 겁니다. 믿음보다 의심을 앞세우는 태도, 회개의 역사 앞에서 비웃는 반응. 우리는 그런 장면을 뉴스에서, 댓글에서, 그리고 아주 가까운 누군가의 입에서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 자신도 그런 말이나 태도를 아무렇지 않게 흘려보낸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성령의 역사 앞에서 나는 진심으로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고 있는가? 아니면 이해되지 않으면 일단 부정부터 하고 보는 차가운 의심이 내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는가? 다음 이야기에서 우리가 너무 쉽게 넘겨버리는 판단과 말 속에 얼마나 큰 죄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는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번째는 가난한 자를 억누르는 죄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죄가 존재하지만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결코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고 반드시 기억하시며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신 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도덕적 실수나 한순간의 잘못이 아니라 의도적으로 약한 자를 무시하고 억압하고 이용하는 죄, 즉 가난한 자를 억누르는 죄입니다. 성경 곳곳에서는 이 죄에 대해 특별히 강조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고아와 과부를 억누르는 자, 억울한 자를 외면하는 자, 일한 이들에게 정당한 대가를 주지 않고 착취하는 자에 대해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외침이 내게 상달되었다. 사람들은 그런 외침을 못 들을 수도 있고 듣고도 모른 척하며 지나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은 결코 듣지 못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약자의 신음소리는 세상의 소음에 묻힐 수 있지만 하나님의 귀에는 그 울음이 가장 먼저 들립니다. 우리는 때로 불합리하고 불공정한 현실 앞에서 너무 익숙하게 침묵하고 너무 쉽게 외면합니다. 그건 나와 상관없는 일, 원래 세상이 그렇지 뭐, 그렇게 말하며 넘겼던 순간들이 실제로는 하나님의 공의를 거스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성경은 이런 죄들을 단지 나쁜 행동 정도로 말하지 않습니다. 하늘에까지 고발되는 죄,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는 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무고한 피, 외면당한 고통, 억울하게 눌려 살아가는 자들의 부르짖음은 결코 땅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억하시고 때가 되면 반드시 그 죄에 대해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그저 방관자였다고 말할 수 없다는 사실을요. 고통을 모른 척한 그 침묵조차 하나님 앞에서는 죄로 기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죄는 단지 어떤 특별한 사람들의 이야기나 뉴스 속 세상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 우리의 삶의 태도와도 깊이 연결되어 있는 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죄 앞에서 반드시 멈춰서야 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이 죄만큼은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된다는 것. 하나님은 약한 자의 편이시며 그들의 눈물을 외면한 자의 삶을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으신다는 것. 다섯 번째 죄는 바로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위선입니다. 어떤 죄는 겉으로 드러났을 때 쉽게 분별되지만 어떤 죄는 겉으론 경건해 보이기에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겉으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말씀도 알고 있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께 닫혀있고 삶의 방향은 완전히 세상을 향하고 있는 상태. 성경은 이것을 외식, 즉 위선이라 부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죄인을 만나셨지만 단 한 부류의 사람들 앞에서는 분노하셨고 가차없는 언어로 경고하셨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그들은 누구보다 종교적으로 보였고 누구보다 율법을 잘 알고 있었으며 다른 사람들보다 깨끗한 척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너희는 회칠한 무덤 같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은 번지르르해 보여도 그 안은 죽음과 거짓으로 가득 차 있다는 뜻입니다. 위선의 죄는 단지 하나님을 속이려는 시도가 아닙니다. 자신조차 속이며 스스로를 진짜 신앙인이라 착각하게 만드는 죄입니다. 우리가 나 정도면 괜찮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바로 그때가 가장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예배자로 보이지만 실제 삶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따르지 않거나 사람 앞에서는 경건한 척하지만 아무도 볼 수 없는 자리에서는 죄에 익숙해져 있는 모습, 이런 이중적인 삶이 반복되면 결국 자신조차 그것을 신앙이라 믿게 됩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 앞에서의 철저한 자기기만의 상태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오래 신앙생활을 했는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지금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진실한가 하는 단 한 가지입니다. 예배당 안에서가 아니라 삶의 현장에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진심이 있는가. 위선의 죄는 남들 모르게 숨길 수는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단 한순간도 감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죄는 누구보다 종교적이고 누구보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척하는 사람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죄입니다. 혹시 나는 지금 겉과 속이 다른 신앙을 살아가고 있진 않은가요? 겉으론 믿음이 있는 척하지만 내 마음의 중심은 하나님의 뜻보다 내 욕심, 내 판단, 내 평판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진 않나요? 이 죄는 하나님을 향한 진실함을 배반하는 죄, 그리고 결국 스스로를 속이는 죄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다섯 가지 죄 중에서 어쩌면 이 마지막 죄가 가장 흔하고 가장 조용히, 그러나 가장 치명적으로 우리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죄만큼은 절대 스스로 괜찮다고 착각한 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묻고 계십니다. 너의 겉모습이 아니라 네 마음은 나를 향하고 있느냐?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 분명하게 경고하신 다섯 가지 용서받지 못할 죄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성령을 모독한 죄, 회개의 문을 스스로 닫아버린 완고한 마음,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사탄의 일로 돌리는 죄, 가난한 자의 눈물과 신음을 외면한 죄, 그리고 겉으로만 경건한 척하며 하나님을 속이고 자기 자신을 속이는 위선의 죄까지. 이 죄들은 결코 멀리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아주 가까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어떤 죄를 짓고 있느냐 보다도 그 죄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돌이키려는 마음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사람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마음 한 구석이 찔리고 걸리는 부분이 있다면 그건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에게 부드럽게 손을 내미시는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괜찮다. 돌아오라. 내게 다시 오면 된다. 이 메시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주고 계신다는 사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이후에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할까요? 꼭 대단한 결심이나 거창한 실천이 아니어도 됩니다. 다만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지기로 결단해 보세요. 내 삶의 어떤 부분이 하나님과 멀어졌는지 조용히 돌아보며 작은 것부터 다시 돌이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억울한 자를 위한 한 번의 기도, 미루어둔 회개의 한숨, 오늘 하루를 말씀에 비추어 살아보려는 작은 노력, 그 하나하나가 하나님께는 결코 작지 않은 회개의 걸음입니다. 무엇보다 이 영상을 보고 지나치지 말고 오늘 느꼈던 이 감정, 이 찔림, 이 울림을 놓치지 마세요. 그저 좋은 영상이었다로 끝내지 마시고 지금 이 감정을 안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해 보시길 권합니다. 아무 말이 안 나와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저 돌아오고 싶어요. 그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이 진심이라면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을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단지 마음의 찔림으로 끝나지 않고 삶을 바꾸는 회개의 시작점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그 자리, 바로 그 자리에 서 있습니다.